존경하는 154만 강원도민 여러분, 강원도 행정부지사 김명선입니다. 도민 여러분께 2023년도 정부예산 최종 확보 결과를 보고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. 2023년은 강원특별자치도 출범 5년입니다만 이 뜻깊은 해에 강원도가 사상 첫 국비 구조시대를 열게 되었습니다. 지난 12월 24일 국회에서 최종 의결된 2023년도 정부 예산 중 우리 강원도가 확보한 국비는 총 9조 183억 원입니다. 지난 9월 당초 예산안에 확보되었던 국비 8조 7,758억 원을 지켰고 국회에서